무명 세월과 역전 우승, 강문경의 인생 드라마. 강문경. 그의 이름 앞에 뽕신강님이라는 수식어가 붙을 만큼 그는 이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잡았다. 그러나 오늘날의 영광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그의 삶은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반전과 감동으로 가득하다. 팬들이 강문경을 열렬히 사랑하는 이유와 그의 성공 배경을 분석해보자. 무명 시절의 고난과 인내. 강문경의 무명 시절은 그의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초등학생 시절부터 시작된 그의 소리 공부 여정은 남다른 끈기와 인내심을 보여준다. 어린 나이에 광주에서 소리 공부를 위해 혼자 버스를 타고 다니며 열정을 불태웠던 모습은 팬들에게 그의 진정성을 각인시켰다. 또한 고등학생 시절 부모의 부재 속에서도 소리 공부를 이어가고 전국 판소리 대회에서 대상을 차지하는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꿈을 위해 노력하는 삶의 진수를 보여주었다. 특히 대학을 자퇴하며 소리 공부를 포기했을 때 그의 선택은 단순한 충격을 넘어선 깊은 여운을 남겼다. 팬들은 그 순간 강문경이 그저 빛나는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니라 삶의 무게를 온전히 견디며 자신의 길을 찾아가는 한 인간임을 깨달았다. 세상은 늘 성공과 화려함만을 주목하지만 그 이면에는 수많은 갈등과 선택의 순간이 존재한다. 강문경의 자퇴라는 결정은 그가 가진 현실적인 한계를 인정하면서도 새로운 도전을 위해 모든 것을 내려놓아야 했던 용기 있는 선택이었다. 팬들은 그의 이 과정을 보며 비로소 강문경도 우리와 같은 고민과 방황을 하는 사람이구나라고 느끼며 큰 위로를 받았다. 화려한 가수의 삶 이면에 숨겨진 인간적인 고뇌와 투쟁은 팬들에게 단순한 동경을 넘어선 깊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그의 선택은 단순히 실패나 포기가 아니라 그가 자신의 인생을 스스로 다시 설계하려는 첫 걸음이었음을 알게 되었을 때 팬들은 오히려 그를 더 강하게 지지하게 되었다. 현실 속에서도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강문경이 보여준 인간미는 팬들에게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로 다가왔다. 그의 진솔한 이야기는 팬들의 삶에도 새로운 용기와 희망을 불어넣었으며 그의 좌절조차도 결국은 더 큰 성공으로 가는 길의 일부였다는 것을 알게 해주었다. 그의 선택은 사람들에게 삶의 진정한 의미를 되돌아보게 하는 기회가 되었고 그와 팬들 사이에는 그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진한 연대감이 형성되었다.
결국 강문경은 그의 실패와 좌절조차도 사랑받을 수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했다. 그의 용감한 선택은 그가 다시 일어서기 위한 발판이 되었고 팬들은 그러한 그의 과정을 함께 지켜보며 더 큰 감동과 응원을 보내고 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개인의 성공이 아닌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다. 트로트로의 전환, 새로운 도전. 소리꾼에서 트로트 가수로의 전환은 강문경에게도 그의 팬들에게도 낯선 도전이었다. 그가 소리목을 빼기 위해 5년 이상 트로트를 배웠다는 일화는 그의 결단력과 끈기를 잘 보여준다. 아버지의 강이라는 곡으로 데뷔했지만 긴 무명 시절을 보내야 했던 그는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기 위해 끝없이 노력했다. 특히 트롯신이 떴다의 결승전에서 역전 우승을 차지한 순간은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선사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1위를 차지하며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만들어낸 그는 팬들에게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희망을 보여주었다. 그의 우승은 단순히 한 개인의 성공을 넘어 무명 시절을 견디며 꿈을 포기하지 않았던 모든 이들을 위한 승리처럼 느껴졌다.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한의 정서. 강문경의 트로트에는 그의 삶에서 비롯된 깊은 한이 담겨있다. 그의 노래를 듣는 팬들은 마치 자신의 삶을 위로받는 듯한 감정을 느낀다. 초등학생 시절부터 소리 공부와 트로트를 위해 바친 그의 시간들, 사춘기와 20대를 홀로 견뎌내야 했던 고독감은 그의 노래에 고스란히 스며있다. 팬들이 그의 노래에 열광하는 이유는 단순한 멜로디의 매력 때문이 아니다. 그의 노래는 강문경 자신이 살아온 고난의 세월을 반영하며 듣는 이들에게도 그들의 삶의 서름을 이해받는 듯한 감정을 준다. 특히 아버지의 강은 단순한 트로트 곡을 넘어 삶의 무게를 품은 강문경의 진심이 담긴 작품으로 팬들의 심금을 울렸다. 팬들의 사랑, 그리고 그의 진심. 강문경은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가수로도 유명하다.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교감하며 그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모습을 보인다. 팬들은 그가 상금 전액을 소속사 대표 서주경에게 선뜻 드렸다는 일화를 통해 그의 진정성을 더욱 믿게 되었다. 그의 부모조차 가게에서 팬들을 맞이하며 우리 본업은 장사다라고 말하면서도 팬들의 사랑에 감사함을 느끼는 모습을 보면 강문경이 얼마나 겸손하고 진실한 사람인지 알 수 있다.
강문경, 팬들에게 주는 메시지. 강문경의 삶과 노래는 팬들에게 단순한 재미를 넘어서 깊은 울림과 위로를 준다. 그의 노래에는 노력, 인내, 그리고 삶의 서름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그래서 팬들은 강문경의 무명 시절을 지나 오늘의 성공까지 걸어온 여정을 마치 자신의 일처럼 응원하고 지지한다. 강문경은 단순히 한 명의 트로트 가수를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삶의 힘과 희망을 전하는 존재로 자리잡았다. 그의 인생 드라마는 여전히 진행 중이며 팬들은 앞으로도 그의 이야기를 함께 써내려갈 것이다. 그가 오늘날 이룬 성공은 그의 노력과 진정성, 그리고 이를 알아봐준 팬들의 사랑이 있었기에 가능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꿈을 꾸고 도전할 용기를 줄 것이다. 강문경을 향한 팬들과 언론의 긍정적인 반응. 트로트 가수 강문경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한 화제성을 넘어 사람들의 마음을 깊이 울리는 감동의 이야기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인생은 진솔한 노력과 극복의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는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긍정적인 반향을 일으키고 있다. 팬들은 강문경의 삶과 음악에서 진정성을 느낀다. 어린 시절부터 시작된 소리 공부와 무명 시절의 고난, 그리고 트롯신이 떴다 결승전에서의 역전 우승까지 이어진 그의 이야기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처럼 사람들을 사로잡았다. 특히 그의 무명 시절을 견디며 자신만의 길을 개척한 모습은 팬들에게 노력은 절대 배신하지 않는다는 교훈을 주었다. 한 팬은 강문경의 노래를 들으면 그의 삶의 고난이 느껴져서 눈물이 난다고 전하며 그의 노래가 단순한 트로트를 넘어 삶의 위로와 희망을 준다고 평가했다. 언론 역시 그의 성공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그의 음악과 삶에 담긴 메시지를 조명하고 있다. 한 매체는 강문경은 그의 노래에 삶의 서름을 담아 진정한 트로트의 매력을 보여준다고 보도했다. 특히 아버지의 강이라는 곡이 30년 만에 재조명되며 강문경의 목소리로 다시 태어난 점은 그의 음악적 역량과 감성을 증명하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또한 강문경의 팬들과의 소통 방식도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그는 유튜브를 통해 팬들과 적극적으로 교감하며 자신의 삶과 음악에 대한 이야기를 진솔하게 나눈다. 이는 그의 진정성과 겸손함을 보여주는 중요한 부분으로 팬들의 충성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다. 언론과 팬들은 공통적으로 강문경을 단순한 가수를 넘어 삶의 진정한 가치를 노래로 전하는 아티스트로 평가한다. 그의 인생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도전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이야기가 더 큰 감동을 전할 것이라 믿고 있다.